안녕하세요. 돈 되는 청약 정보의 핵심만 집어서 알려주는 채널 청약 1분 프리뷰입니다. 오랜만에 주식 청약 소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식 청약 정보는 포바이포입니다. 주관사는 총안곳 미래에셋증권입니다. 공모가는 14,000원이기에 균등 배정을 노리기 위해 필요한 최종 금액은 70,000원입니다. 공모 청약일은 4월 19일 20일 양일간 진행이 되고요. 주관사가 미래에셋 한 곳이기에 19일 오전 당일에 청약 신청하시면 될 듯 합니다. 배정받는 물량만큼의 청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22일에 환불됩니다. 해당 주식은 4월 28일에 상장 예상되오니 꼭 캘린더에 적어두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이 공모주에 대한 청약 추천 지수는 추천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이 나오진 않았지만 준수할 것으로 예상되며 메타버스 관련주의 수혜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킨값이나 커피값 정도의 초단기 차익 노리시고 청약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청약 핵심 정보만 알려주는 채널 청약 1분 프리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